할렐루야. 우리 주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 부활의 능력이 오늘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지금 여러분하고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오늘 하루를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을 내어주고 우리를 살리셨으니까 여러분 절대로 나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을 생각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 생각하시고 정말 생명의 주님, 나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여러분 믿음으로 힘을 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인생의 황혼기에 신앙을 갖게 되었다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모든 예배에 참여하며 봉사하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시간이 흘러 세례를 받아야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세례 문답을 잘 받으셨어요. 세례 교육을 잘 마치고 세례 문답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 목사님과 장로님들 앞에서 세례 문답을 하는데 목사님이 질문을 하시더래요. 누가 성도님을 위해 죽으셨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려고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배운 대로 잘 대답하고 안도의 숨을 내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두 번째 질문을 하시더래요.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를 시험하는 악한 것들의 이름을 아십니까? 그렇게 묻더래요. 순간적으로 가슴이 철렁하더래요. 왜냐하면 그건 배운 기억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악의 이름? 그게 떠오르지 않더래요. 그래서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 악의 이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을 믿기 전에는 걔랑 좀 내가 친하게 지냈거든요. 그래서 그놈이 매일매일 저를 찾아왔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터 주님을 내가 믿기로 작정한 그때부터 그놈이 이제 저를 찾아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제가 그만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이렇게 대답하신 그분은 세례문답을 잘 통과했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세례를 받은 후 오늘 우리처럼 첫 번째 성찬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 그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부활의 능력, 또 십자가의 능력으로 지금 승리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아직도 여전히 그 악한 것들과 벗하며 세상 물들어 살아가고 계신 건 아닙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은 이 부활절을 수십 번도 더 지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사망 권세 이기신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 여러분 안에 있을 텐데 과연 여러분의 삶에 그것이 어떤 향기로 드러나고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부활의 능력이 어느덧 다 소멸되고 이젠 저 십자가를 봐도 이 주의 성찬에 참여해도 아무런 감동도 기쁨도 느껴지지 않는 돌처럼 굳어진 마음으로 세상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아마 한국 기독교가 지금처럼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은 이 부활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소멸한 탓이요, 부활절이 그냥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의 행사로 전락해버렸기 때문 아닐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십자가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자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축복의 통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그럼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아멘. 여러분, 이에 오늘 우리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세상의 헛된 것을 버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물든 우리는 점점 십자가의 능력을 소멸한 채 세상 능력으로 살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는 성경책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젠 더 이상 가장자리를 붉게 물들인 성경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대신 금박으로 물들인 성경이 유행하고 있는 것처럼 희생과 섬김의 십자가를 지기보다는 세상 성공과 부유함으로 그걸 삶의 목적으로 삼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가짜 복음을 붙들고 사는 것이 오늘 우리의 영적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100여 년 전 피 묻은 복음을 가슴에 품고 불꽃 같은 전도의 열정으로, 구령의 열정으로 아무도 쳐다보지 않던 이 조그만 땅, 이 조선 땅을 누비던 그 선교사님들과 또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해 보세요.
십자가와 그들의 삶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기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사망의 길을 걸어가는 세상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목매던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건 그냥 예수님을 만났느냐고 묻는 게 아니에요. 이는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 말고 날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 날 구원하신 주님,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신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이 만났느냐고 묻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간증도 있고 여러 가지 신앙의 체험을 했었더라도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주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십자가의 체험이 없다면 여러분, 그건 진정으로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은 제자들이 아니에요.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시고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가시고 사흘째 되던 날, 지금으로 말하면 오늘 같은 주일날 새벽에 주님을 따르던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여인들이 주님의 시신에 향품을 넣기 위해 무덤으로 향해요. 그러면서 그녀들은 무덤을 가로막은 돌은 어떻게 옮길까 그런 걱정을 하며 무덤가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이 무덤가에 도착했을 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그들이 걱정하던 돌을 이미 옮겼고 무덤은 텅 비어버렸어요. 이에 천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밑에 마태복음 28장 9절에 10절에 부활의 주님이 그녀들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마리아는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녀는 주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온 누리에 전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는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을 직접 만나게 되었고 이에 모든 사람들이 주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담대하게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는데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십자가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뜨거운 체험이 지금도 여러분의 심장을 뜨겁게 고동치게 하며 그 십자가의 체험이 아직도 여러분 안에서 뜨겁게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습니까?
막 주님만 생각하면 가슴 설레이는 마음으로 주님을 위해 무엇이라도 하고 싶다는 그 설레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사랑이 불꽃처럼 타오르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살았으나 죽은 것 아닙니까? 이에 하나님을 외면하는 불신의 땅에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알게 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힘을 믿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 앞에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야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고, 즐거워할 수 없는 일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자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해야 하는 일을 하고자 살아가십니까? 그럼 가장 행복한 인생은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이 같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 우리는 내가 해야 하는 일, 그것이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일, 그 모든 일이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선포하심으로 죄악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가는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거예요. 이를 우리에게 선포하시듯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우리를 가로막던 성소의 휘장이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위에서 아래로 완전히 찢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27장 50절에서 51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찢어진 휘장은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의 육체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여러분, 원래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뿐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갔었습니까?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씻고자 한다면 율법에 정한 대로 동물에게 그 우리의 죄를 전가하고 그 동물을 대신 죽여 그 피를 가지고 제사장이 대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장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김 집사님이 죄를 회개하며 이 동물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 용서해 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죄를 용서하신다. 그러니까 앞으로 죄 짓지 말고 살아라. 그렇게 죄 용서를 해주고 남은 고기를 나눠 먹고 돌아가는 게 당시의 제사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죄값을 치르셨고, 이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가로막은 그 성소 휘장을 둘로 찢어주심으로 그를 영접하는 자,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까 앞으로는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 우리 각자가 직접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 나의 죄악된 삶을 자백하고 날 향한 하나님의 뜻을 직접 묻고 깨닫고 그 말씀을 붙잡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 부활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천주교하고 우리하고 다른 점이에요. 여러분, 천주교는 아직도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지 못하고 누구를 통해서 그 죄를 고백합니까? 신부님을 통해서 하죠. 그걸 뭐라 그래요? 고해성사라 그래요. 그래서 1년에 세례교인은 2번 이상 고해성사 반드시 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 세례교인 박탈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은 자예요. 이렇게 성소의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 위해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육체가 찢기고 피 흘림으로 하나님이 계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하고 놀라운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에는 날 위한 고통과 피 흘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오늘 우리는 날 위해 찢겨진 휘장을 지나 사랑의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진짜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비밀한 계획 아니겠습니까? 이를 위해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아직도 그분을 알지 못해요. 아니, 그분을 외면하고 조롱하고 배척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우리 때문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십자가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깊이 만나고 주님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면 여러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그 사명 다하는 인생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 죄로 말미암아 결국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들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그 무엇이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오늘 우리가 먼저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을 깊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날 위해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도 깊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소멸치 말고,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으로 나를 오늘까지 기다려주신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나도 내 가족, 내 이웃을 사랑으로 기다려주며 축복의 통로, 구원의 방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결단하며 찬양하기를 원해요. 멈출 수 없는 그 사랑 나에게 가득 채워달라는 소망 가운데 우리 찬양하십시다. 우리 함께 고백하십시다. 멈출 수 없는 사랑 주소서. 멈출 수 없는 사랑 주소서. 끊을 수 없는, 끊을 수 없는 사랑 주소서. 십자가에 달린 주님 계시니 그 누가 이 사랑 끊으리. 멈출 수 없는 사랑 주소서. 끊을 수 없는 사랑 주소서. 주께서 주신 비전 그 말씀이 있으니 주가 명하신 이 길 걸어가리. 주님의 나라 영원하며 주님의 영광 무궁하니 나그네 된 나의 삶 감사하리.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해. 멈출 수 없는 사랑 내게 주소서. 아버지의 눈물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사랑 내게 주소서. 십자가에 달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멈출 수 없는, 멈출 수 없는 사랑 내게 주소서. 아버지의 눈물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사랑 내게 주소서. 십자가에 달린 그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함께 합심으로 한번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십자가의 사랑으로 뜨겁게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 이 멈출 수 없는 사랑, 이 끝없는 사랑의 그 힘으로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하고 구원할 수 있지요. 사랑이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했으니까 구원의 열매가 맺힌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을 통해 십자가의 사랑이 흘러갈 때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가족 구원하고 싶다면서 가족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섭섭해하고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풀지 않는다면 그들이 구원받는 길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푸십시오. 여러분, 마음을 더 너그럽게 하십시오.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 내 안에 뜨겁게 체험케 해달라고. 그래서 나도 그 사랑으로 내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그들도 우리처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합심으로 기도하십시다.